아, 봄이구만. 봄의 냄새가 나. 이 킥보드를 타고 있자니 시원하니 기분이 좋아. <laughs> 킥보드의 계절이 왔어. 오, 이렇게 S자를 꺾다 보니 물고기가 생각나네? 어디 보자. 호수에 물고기들이 있나 모르겠네. 음, 미꾸라지 한 마리도 안 보이는구만. 아하, 아쉬워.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나 먹으러 갈까? 기가 막힌 물고기집이 있지. <laughs> 주차. 아우, 여기요, 여기. 여기 아니요.
몇 분이시죠?
두 명.
알겠습니다.
여기는 혼자 먹기에 가장 좋은 곳이지만, 음, 봄도 되고 했고 오월도 되고 했으니 한번 직원 회식 한번 해야겠구만.
두 분.
음.
네, 메뉴판 보고 계십니다.
네. 좋아, 오늘은 전 직원 회식이야. 두 명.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어. 늦어.
차가 많이 막혔어요.
뭐 먹을 거야?
여기서 뭐 많이 드셨어요?
나는 주랑 콩 먹었었어.
음, 그러면은 주로 먹죠.
그 주코스 두 개 주세요. 이인이요?
예, 알겠습니다. 혹시 술 하시나요?
술이요?
예.
회식인데 술 빠질 수 있나?
네, 뭐 후레쉬랑 카스 하나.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소맥 한 잔 말아야지.
카스도 하나 주세요.
원컵.
아, 이게 뭔 줄 알아?
얼음
뭐 이게 참치 가스.
참치가스.
돈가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건 뭐냐?
아, 그거는 이제 참치 살로 만든 예, 볼튀김이라고 해갖고 그 안에다가 예, 예, 그런 살들이 나오는 것들 그런 걸 다져서 뭐 청양고추, 뭐 살 그리고 만두를 해갖고 바삭하게 튀긴 겁니다.
볼살이요? 어.
드셔보세요.
참치살로다가 튀김을.
아, 소스는 칠리 소스 해갖고 뭐 상큼한 그냥 저냥 에피타이저 이런 식으로 드실만 하시고.
아, 소맥이지.
어, 이 녀석은 병어, 이 녀석은 밴댕이, 그리고 이 녀석은 참치 머리뼈. 예, 그래서 요, 요 참치 머리뼈로 국물을 우려갖고 이제 무조림을 만든 건데 그냥 저냥 드실만 합니다. <laughs> 드셔보세요.
아, 이거 뭐 이것만 갖고 이 세트만 따로 파세요.
<laughs> 그, 요것만 따로 이렇게 팔면 돈이 안 돼. <laughs>
아, 여기는 기본 안주도 너무 좋아. 어, 코스 아니야, 코스. 아, 참치튀김.
자, 시키신 코스는 주 코스고, 주 코스면은 이제 눈다랑어, 혼마구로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종류의 것들을 거의 다 대부분 맛을 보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더 올라가면은 뭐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혼마구로, 이제 다랑어라고 하는 녀석들, 참다랑어, 뭐 날개다랑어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종류의 다랑어들이 있는, 눈다랑어도 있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혼마구로 참다랑어라고 하는 녀석들을 이제 주로 이제 위주로 많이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일단은 네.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더 높은 코스 먹어야지. 와, 밴댕이. 와, 이 밴댕이 맛 진한 거 보소.
음. 어. 아, 이 녀석은 이제 눈다랑어 뱃살입니다.
아, 잘하자.
네.
잘 좀 해야지. 아, 다들 열심히 해야지. 아, 아우 시원해.
요거를 이제 조금 맛있게 드시려고 하시면은 요게 이제 내장 젓갈 주도라고 하는 녀석인데, 요 녀석이 어, 내장으로 갖다가 이제 젓갈을 담근 거예요. 말 그대로 참치 내장을 갖다 젓갈을 담근 건데, 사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맛이 약간 비릿비릿한 맛이 있어요.
아,
또 무순 한 서너 가닥 이렇게 넣으시고, 그다음에 와사비 조금 매콤한 거 드렸거든요.
네.
생와사비고요. 와사비 살짝 이렇게 묻힌 다음에 그다음에 참치 내장 젓갈 살짝 올리셔갖고, 포인트가 오늘 간장을 찍어 드실 거예요. 자, 찍어 가십시오.
또 한 잔.
간장을 찍었고요. 포인트는 간장 찍은 면이 회 먼저 닿게끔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짠맛, 단맛이 먼저 회를 감싸 안고, 씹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무순주도 와사비하고 회하고 묘하게 어울리다가 무순 삐져나오고 와사비 향하고 막 어울리다가 계속 씹다 보면 간장, 무순, 와사비 요런 맛들은 싹 사라지고 회만 이제 회 남기 시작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각 부위가 맛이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 끝에 남겨지는 맛이 얘들이 갖고 있는 본연의 맛이다. 아, 그래서 마지막에 그 끝에 남겨진 맛의 차이를 느끼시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참치를 종류별로 먹는 데 있어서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아주 그냥 친절하게 이렇게 다 설명해 주시는구만. 느껴야 해. 마지막에 남는 참치 본연의 맛.
이 녀석은 이제 눈다랑어가 아니고 참다랑어 뿔살입니다.
참다랑어가 나왔구만.
좀 많이 귀한 녀석이다.
참다랑어가 드디어.
어휴, 어휴, 이러시면 곤란한데. 아유,
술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원래 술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요렇게 또 참치집의 매력이 있지.
아유, 이러시면 곤란한데. 아, 어쩔 수 없네, 손님이. 아, 이거, 이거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네.
아, 기분 좋게. 사실 이런 자리는 혼술하러 와서 사장님이랑 대화하는 것도 재밌단 말이지.
잘했다.
음. 나는 소금에다가 한번 볼살을 살짝.
아, 돈 많이 벌어서 맨날 먹어야 돼, 이건. 열심히 해야지. 그치? 잘하자. 잘 좀 해.
열심히 해서 참치 회식 자주 해야지.
아, 요게 또 이제 아름다운 살이죠.
배꼽살인가요?
예.
이 친구의 포인트는 뭘까요?
맛의 포인트는 일단 갖고 있는 게 기름이 일단 많이 차 있어요. 그래서 고소하게 퍼지는 기름이 느껴지실 거고, 배꼽 주변에 있는 부분들이 꼬독꼬독합니다.
음, 예.
아, 씹으면서 부드러운 붉은 살 부분하고 뒤쪽에 있는 부분 살들은 입에서 싹 퍼져서 먼저 사라질 거고, 이게 마지막에도 씹다 보면 꼬독꼬독한 게 마지막까지 남아있어요. 술을 한 잔 딱 먹고도 계속 이제 씹을 거리도 생기고 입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음. 이거 조합은 똑같이 레시피.
네, 저는 요거를 많이 추천을 드려요. 취향대로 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아유, 또 주시게요? 아유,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유, 아이고, 다 안 찼네. 안 되는데, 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재미있는 사장님.
안 되는데.
네.
네, 반갑습니다.
요런 게 또 이제 참치집의 매력 아니겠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맛있는 걸 잘 챙겨주시더라고. 음.
우리 사장님 드실 게 뭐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음, 괜찮아요. 좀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저는 뭐 이런 데 남는 거 뭐 이런 거나 조금 껴서 먹으니까.
와,
저는 뭐 아유 비싼 거 못 먹으니까 이런 거나 살짝 떠갖고 그냥 이만큼만 그냥 안 주려.
<laughs> 제일 맛있는 거 드셔버리네.
이런 거 먹어야죠.
음. 음. 볼튀김. 볼튀김.
이런 거 나온다 처음 봤어.
네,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응?
잘 먹네, 친구.
응? 하나씩 먹어, 하나씩.
형도 지금 두 개 드셨잖아요.
같이 가겠다 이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한 잔 드시죠. 아유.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아, 술은 구부인데 구부까지는 따라야지, 구부까지.
잘 좀 해.
청하가 좋구만.
지금 뭐 먹은 거야? 병어.
<laughs>
아,
비싼 거를 골라 먹는 친구구만.
아, 병어 맛있.
먹을 줄 아는 친구야.
음.
아유, 고추장아찌 맛있다. 음.
나는 고추장아찌나 먹어야지.
아, 고추장아찌가 역시. 아, 생강 비싼 거 먹네. 음. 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치는 거야.
장난을 잘 못 받아들이는구만 이 친구.
근데 병어가 비싸긴 하지. 사장님, 이건 무슨 뭐죠?
아, 보여드리는 살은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배꼽살 드셨잖아요.
네.
참다랑어, 홈마고 배꼽살 그 옆에 붙어있는 게 오도로라고 하는 녀석.
아,
그 부분이 아까 그 배꼽 침이 들어가는 그 줄기랑 같이 만나 있는 부분이고 채 배꼽에 가장 가까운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도로.
맛이 있습니다. <laughs>
초밥집 가면은 한 피스 나오고 만 원 막 그런 부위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이것도 똑같이 먹으면 될까요?
예, 저는 그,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 부위는 색깔이 뭐 하얀 거는 뭐 어디다 찍어 먹어야 돼요?
그렇죠.
이건 어떻게 찍어 먹어야 돼요? 뭘 해야 돼요? 이런 부분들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음, 어, 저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 간장 같은 경우는 맛이 아까 제가 아까 간장을 추천을 드렸잖아요. 간장을 찍으면 짠맛, 단맛이 먼저 오는데 그 녀석이 사실은 오래 가지 않아요. 조금 지나면 이 맛이 금방 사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생선이다 보니까, 생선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갖고 있는 게 약간의 이 붉은 부위를 보시면 이런 부위 약간의 피를 함유하고 있는 거고, 생선이다 보니까 약간의 비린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얘네들마다 부위마다 약간 갖고 있는 기름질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 맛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녀석들도 나는 참치 맛이라고 다 인정을 하겠어. 약간의 피맛, 약간의 비린맛, 약간의 기름진 맛, 이런 맛도 난 참치 맛이라고 다 분명히 인정을 하겠어. 난 그래서 얘네들 맛까지 난 다 느껴버릴 거야. 나는 이게 맛이야 라고 하실 때는 간장. 아, 일단 찍어 드시면 처음에 얘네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냄새들은 음, 안 느끼고 처음에는 짠맛, 단맛을 느끼고 와사비라든가 이런 맛을 갖고는 싹 없애버렸다가 계속 씹기 시작하면 간장맛, 와사비 맛 이런 맛들이 싹 사라지고 결국 혀에 남는 거는 회 맛이거든요.
아, 음.
간장이 맞는 아.
그럼 요건 얘는 젓갈도 빼고 그냥 간장만.
예.
간장만.
예, 간장하고 와사비만 살짝 넣으셔갖고 그래서 싹 잡수시면.
아, 그럼.
난 참치의 맛을 인정하겠어.
아, 사장님, 아, 예.
아유, 또 드시게요.
<laughs>
어허, 이거 참.
이 친구가
어,
배운 게 있어서.
금방 배웠구만.
어, 이거
못된 걸 배웠어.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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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유, 그럼요. 아유.
<laughs>
잘랑, 잘랑.
아, 화기애애하고 좋은 회식 자리구만.
간장만 찍어서. 음,
무슨 맛이 나?
전 무순을 좀 먹어야겠어요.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지?
아, 무슨 맛이 나네요. <laughs>
놀고들 있구만. <laughs>
요 녀석이 이제 많이들 오해를 하세요. 저가형 참치가 나갔을 때 하얀 부위가 나가면은 막, 어, 막 그 당시 때 뭐 기름칠하고, 예, 그런 녀석들이 나가고 하다 보니까 그런 기억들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하얀색 부위만 나가면 그냥 화내내시는 분이 계시고, 근데 요 녀석은 참치는 아닙니다.
기름치. 예. 음.
그래서 황새치라고 해서 새치과에 들어가는 녀석인데, 이 녀석이 굉장히 고소하고 기름이 많이 차 있는 녀석이에요.
음.
그래서 드시면 꼬독꼬독하고 배꼽 여기 뱃살 부위 보면 꼬독꼬독하면서도 입에 퍼지는 맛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유통 단가가 굉장히 높은 녀석이에요.
아, 황새치, 너희 녀석. 음, 고소해버리는구만.
낙지가 조금 작은 녀석이었고 맛있을 거예요.
어.
아, 아.
이야,
우와, 낙지 서비스까지 나와버리네. 한 입 먹어야지, 한 입.
자, 요 녀석은 이제 눈다랑어 머리고요. 어, 사실 저희, 예, 그 저희 그 주코스 시키시면은 뭐 의무적으로 나가는 건 아닌데 상황에 따라서 제가 기분이 좋거나 뭐 이럴 때 되면 좀 나가는 거예요.
아, 뭘 더 주시는 거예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요.
오늘 지금 기분이 좋아요.
<laughs>
<laughs> 여기서 이제 부위가 한 네 가지 정도가 나올 거예요.
와우.
뒷목살, 뭐 볼살, 천장살, 눈을 움직이는 근육살부터 해갖고 네 가지 정도의 부위가 나올 건데,
허허.
이게 또 맛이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어허. 목살 나왔네, 목살.
네.
이게 눈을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근육살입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다르게 지금 보이는 것과는 좀 다르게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잔 신경들이 이만큼 뭉쳐져 있는 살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맛이 또 특이합니다. <laughs>
우와, 머리만 가지고서는 기가 막힌 한상이 나왔네.
자, 이로써 회로 드실 수 있는 네 가지 부위는 다 나왔습니다. 드셔보십시오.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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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처음에 순서대로 뒷목살 먼저, 그리고 판 순서대로 볼살, 그리고 턱살, 그리고 눈살을 드실 건데, 어, 각 처음 한 점씩 드실 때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맨 소금만 찍어서 한번 드셔보셔라.
게장. 예. 예. 음.
얘네들이 원래 갖고 있는 맛이 도대체 뭐냐.
각 부위별로 한 점씩.
네, 한 점씩은 꼭 한 점씩.
예.
요거 하나 드시고, 요거 하나 드시고, 요거 하나 드시고, 요거 하나 드시고, 소금만 딱딱 찍어서 드셔보시고, 이제 그 다음에 주도도 좋고 뭐 참기름장도 좋고 이제 취향대로 잘 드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요, 요렇게죠.
이게 그래도 좋다라고 해서 드리는 부위인데, 맛있다라고 해서 드리는 부위인데, 얘네들이 원래 갖고 있는 맛은 좀 알고 드셨으면 하는 바람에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의외로 또 잘 어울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얘가 눈밑살 쪽이었네.
예, 눈밑살이라고 많이 하고 볼살이라고도 많이 이야기하는 녀석이죠.
참치의 맛을 인정해버리겠어. 음. 음.
자, 그리고 이제 턱살 한 점씩. 턱, 예, 이 천장살이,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이 천장살이라고 하시는 게 아마 조금 더, 예, 이 천장 인후강 위쪽으로 올라온 그 사이에 있는 살.
턱살이요. 입천장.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눈살 한번 드셔보시죠. 눈을 움직이는 이제 근육살. 요 녀석이 또 맛이 또 식감이 아주 독특합니다. 입에서 딱 넣으면 하나, 둘, 셋, 넷, 어? 없네? <laughs>
음.
아주 부드럽게 퍼집니다.
참치는 진짜 엄청난 생선이요. 어.
자, 한 점씩 드셔보셨고요. 이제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저 잠깐 좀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눈물줄이라는 녀석을 드릴 건데, 그러니까 참치집에서 가면 눈물줄이라는 거 이게 한두 잔씩 나오잖아요.
고맙습니다. 네.
이런 것들 나오는데, 거기에 여기 아까 보면은 머리 잡아드리면서 눈을 움직이는 근육살 파내고 나서 이게, 이게 이제 아유, 눈 알입니다. 아우, <laughs> 징그러워. 요거를 반을 가르면 요 안에서 이 수정체가 나와요. 아, 음, 맛있겠다. <laughs> 이제 요 수정체로 눈물줄을 만드는데 만들어 드릴게요.
우와.
자, 요게 저희 집에서 조금 다른 건데, 요게 이제 매실 칠십 퍼센트, 복분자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나서 인삼 갖다 원액을 뽑아낸 녀석입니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성분들 중에서 지방하고 고단백질이 굉장히 이제 찐득찐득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싹 다 녹여 내릴 겁니다. 그러면서 어, 지방만 싹 걸러내고, 어, 이제 나머지 부분 부드럽고 맑게 향 있게 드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릴 거니까 드셔보십시오.
와, 소주.
술은 맑으면서도 자신 있게.
아,
<laughs> 자, 올리겠습니다. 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 안주 들어있는 거 보소.
안에 들어있는 게 눈알입니다. 오리지널 눈알이고요. 무색 묻히고 카라멜 맛 같은 맛이 나실 거예요. 약간 이빨이 끼실 수는 있습니다.
와,
드세요.
끓었죠?
알밥 나올 거예요.
예, 좀만 데피시면 되고요.
예. 아, 지금
오늘은 이제 아구탕입니다. 아구.
와, 기본적으로 코스에 식사가 들어있는.
알밥. 저희가 이제 일반 참치집하고 다르게 알밥 뭐 탕 이렇게 내드리는 거는 먹고 가면은 좀 속이 허해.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술을 한 잔 먹고 맛있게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는데 돌아서서 집에 가서 이렇게 있다 보면 꼭 라면을 하나 끓여 먹어야 되고, 그래야 잠을 자게 되고.
예, 맞아요. 비싼 참치 먹고.
예, 그 싼 것도 아니고 그래도 이 가격이 그래도 야 오늘 한번 참치 한번 먹으러 가자 이제 이런 느낌으로 와서도 드시는데, 잘 먹었는데 먹고 왔다라고 느끼고 갔는데 갈 때 되면 뭐가 좀 속이 좀 허전하고 속이 꽉 찬 느낌을 만들거든요.
그렇죠. 에헤,
그래갖고 예, 그래서 기왕이면은 그래도 속도 조금 채우고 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오늘 그 술도 드시고 하셨으니까 좋은 국물에다 밥도 좀 잡수시고 속도 좀 채우고 가시라고 항상 내드립니다.
아쉽죠.
맛있게 드십시오.
와, 사장님 철학 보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알 푸짐한 거 보소. 자, 크게 한 입. 요렇게. 아, 국물 기가 막히겠네.
이 센스 없는 거 보소.
그릇을 줘야지. 내 그릇을 너에게 줬잖니?
이 친구가 정말 이렇게 센스가 없어요. 아, 참. 와, 국물 이거지. 어?
사장님, 매운탕만 따로 파세요.
매운탕 먹으러 와야 될 판이네 지금. 와, 이거 시원하니 까지 든든하게 먹고 가면은 더할 나위 없지.
아,
이 친구 봐라.
한잔하지.
이 친구 갑자기 실실 웃는데. 음, 굉장히 업돼 보여. 음, 맛있구만. 아, 배가 너무 부르다. 엄청 먹었구만. 아휴. 어우, 먹다 보니 밤이 되었구만. 어우, 졸려. 가서 자야지 뭐 이제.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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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구, 이거 음주운전이라 못하겠네. 어지러워서. 끌고 가야겠어.